붉은 암송아지의 영원한 율례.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를 지나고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그들의 한가운데 계셨지만 죽음은 삶의 일부였습니다. 시체를 만진 자는 부정해졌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올 수 없었습니다. 모세는 백성이 계속해서 거룩함을 유지할 방법을 고민했습니다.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모세는 백성에게 새로운 율례를 전했습니다. 이것은 영원한 율례이니라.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않은 온전한 붉은 암송아지를 가져오라. 그 율례를 실행할 책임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주어졌습니다. 붉은 암송아지는 진영 바깥으로 끌려나가야 했습니다. 거룩한 진영 안에서 부정을 다룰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. 엘르아살은 그 짐승을 도살하고 피를 손가락에 찍어 회막 성막을 향해 일곱 번 뿌렸습니다. 그 짐승은 가죽, 고기, 피, 똥까지 모두 불살라져야 했습니다. 나무와 붉은 실과 우슬초가 불 속에 던져져 모든 것이 재가 되었습니다. 엘르아살은 그 재를 모아 진영 바깥에 정결한 곳에 두었습니다. 이 재는 정결하게 하는 물, 곧 속죄의 물을 만드는 데 사용될 것이었습니다. 이 재와 생수를 섞은 물이 바로 죽음의 부정함을 씻어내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정결의 물을 만드는 의식을 행한 사람조차도 저녁까지는 부정해졌습니다. 거룩함과 부정함 사이의 경계는 매우 섬세했습니다. 그때 이스라엘 진영 안에는 불행하게도 시체를 만진 사람이 있었습니다. 그의 이름은 오니였습니다. 오니는 칠 일 동안 부정해졌고 그 기간 동안 그는 백성의 모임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. 사흘째 되는 날 한 정결한 사람이 그 정결의 물을 가져왔습니다. 그는 우슬초 묶음을 물에 적셔 오니에게 뿌렸습니다. 그리고 이레째 되는 날 다시 한번 같은 의식이 반복되었습니다. 오니는 그의 옷을 빨고 몸을 씻었습니다. 그는 비로소 모든 부정함에서 벗어났습니다. 하나님께서 정하신 붉은 암송아지의 재 덕분에 그는 다시 거룩한 백성의 일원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. 이 율례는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계속될 영원한 법이었습니다. 죽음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은 언제나 그분의 백성 가운데 머물러야 했기 때문입니다.